2016-2017 회장단 백년회 송년회 박수! 먼저 백년회 강신호 대표회장님의 개회선언 및 타종이 있겠습니다.
A지부 2016-2017 회장단 백년회 송년회 및 제7, 8대 회장 이취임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소와 태극기가 없는 관계로 국민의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라이온.
자기 직업에 긍지를 가지고 근면성실하여 힘써 사회에 봉사한다. 부정한 이득을 배제하고 정당한 방법으로 성공을 기도한다. 남을 해하지 아니하고 자기 직무에 충실히 임한다. 남을 의심하기 전에 먼저 자기를 반성한다. 우위를 돈독하게 하며 이를 이용하지 아니한다. 선량한 시민으로서 자기 의무를 다하며 국가 민족사회의 발전을 위하여 노력한다. 불행한 사람을 동정하고 약한 사람을 도와준다. 남을 비판하는 데 조심하고 칭찬하는 데 인색하지 아니하며 모든 문제를 건설적인 방향으로 추진한다.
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7대 회장 강신호입니다. 존경하는 신계용 총재님, 또한 백년회 회장님들, 돌이켜보면 지난 1년간은 고맙고 감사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나름 마침표도 해보고 또 회원 확장을 위해 노력도 해보았습니다. 그러나 세월은 순식간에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어느덧 1년이 다 되었습니다. 다소 아쉬운 점도 많고 부족한 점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부디 너그러 용서해 주시길 바라며 앞으로 백년회를 위하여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끝으로 지난 1년간 수고하신 이재현 회장님과 김성범, 유남 두 국장님께도 거듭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서. 이제 나는 신년도 백년회 회장으로서 대표하며 백년회의 헌장과 라이온스 윤리강령을 성실하게 준수할 것을 맹세한다.
나는 임기 동안 백년회의 발전과 활동에 최대의 정력을 경주할 것이며 지역사회 발전과 공덕심 향상을 위하여 적극적으로 노력하며 정치적이나 종교적 기타 모든 파벌을 초월하여 우의 및 친선과 상호 이해의 유대로서 회원 단결을 굳게 하며 봉사정신을 최대한으로 발휘하여 라이온스 목적 달성과 백년의 발전에 전심전력할 것을 다짐한다. 2024년 12월 2일 국제라이온스협회 성서 A지구 2016-17 회장단 백년회 회장 이재현.
축하드립니다.
마치 봄이 오는 소리가 들리는 것 마냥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백년의 7대 8대 이취임식에 참석해 주신 회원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바쁘신 가운데서도 한 해 동안 수고를 아끼지 않으신 강신호 회장님과 김성범 국장님, 유은아 재무님, 집행부의 헌신적인 노고를 고 이강석 회장님, 신호 회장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심기영 총재님의 뚝심 있는 어떻게 이루다 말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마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회원님들의 단합과 우정 그리고 참석을 유도해서 전 회원이 월례회 및 행사에 참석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역대 회장님들의 남기신 큰 족적에 누가 되지 않도록 저 또한 열심히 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취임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백년에 또 12월 마지막 달 또 첫째 주에 이렇게 훈훈하게 우리 또 이임하시는 강신호 회장님, 또 취임하시는 이재현 회장님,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축하의 말씀을 올립니다. 또 이렇게 두 분 회장님들이 선물을 주고받으니까 또 훈훈하네요. 또 송년회 분위기도 나고 하여튼 이게 우리 백년의 자랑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1년 동안 또 이렇게 변함없이 우리 또 총무를 맡아주신 김성범 국장님, 유은아 국장님에게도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을 올립니다. 이렇게 두 분이 이렇게 매년 동안 헌대는 것도 쉽지 않거든요. 박수 한번 좀 쳐주시죠. 네. 그래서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 강신호 회장님이 야외 당일로 많이 갔다 오잖아요. 근데 우리 강신호 회장님 색다르게 1박 2일 또 참신하게 기획을 하셔가지고 청풍호 너무 뜻깊고 저도 갔지만은 재밌었습니다. 또 곤돌라도 타고 뭐 여러모로 그만큼 애를 많이 쓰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강신호 회장님에게도 박수 한번 다시 한번 쳐주시죠. 우리 백년회가 골프가 있어요. 골프는 왜냐하면 맨날 우리 회장님들의 건강과 심신 단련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또 골프를 좋아해서 백년회하고 백회분의 골프는 항상 운영을 합니다. 근데 이게 다른 회기도 이게 계속 이어지는 건 아니에요. 근데 우리 백년회는 골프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잘 됐어요. 처음에는 뭐 네 팀 이렇게 잘 됐는데 어느 순간에 한 번, 두 번 또 돌아가시고 이강근 회장님 우리 백년회 내년에 회장단 모임도 잘 끌어주시라고 빌어. 이분이 저기 뭐야 아주 예리하면서도 아주 점잖으면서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한번 우리 이재 회장님 잘하시라고 박수 한번 쳐주시죠. 그래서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감히 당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가 가만히 이렇게 지구본부에 나가 보니까는 다른 회장들은 총재를 벌써 많이 배출했더라고요. 뭐 여러분 아시다시피 뭐 5, 6회, 4, 5회, 뭐 2, 3회, 뭐 일을 여러분들한테 잘못해서 그런지 백년회에서는 총재 나온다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인물들도 다 출중하고 여기 뭐 다들 내놓으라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왜 이렇게 안 나오지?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당부 싶은 얘기는, 그래도 라이오스는 그래도 뭐 이렇게 청년을 배출하는 감히 여러분들한테 당부드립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좀 여러분들 동지 아니십니까? 동지분 한 분 중에는 그래도 알겠습니다만은 그 인물 좋은 사람들이 제가 A집에서 인심은 좀 안 잃고 사는 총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제가 그래도 저희 막 똘똘 뭉쳐가지고 바라면서 인사에 가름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입니다. 또 하나, 둘, 셋. 우와! 해주시고 앞으로 백년해를 이끌어 가실 우리 회장님입니다. 자, 인사!